누가 봐도 누르고 싶을 썸네일 포즈? Of course. 인터뷰를 하면서 반말을 해본 적이 처음이라. 안녕. 내 이름은 고은성이라고 하고 <laughs> 내가 헤드윅을 많이 당황했지만 하게 되었지. 좋았어. 왜 좋았냐? 내가 생각보다 이뻐. 내 입으로 이런 얘기 해도 되니? 주변에 일상생활 할 때도 조금 사람들에게 좀 더 부드러워졌고 유해진 게 있는 것 같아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, 오히려. 왜냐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. 그냥 쉽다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지. 이걸 내가 어떻게 다 표현하지라고 생각하면은 방법이 없지만 그런 고민을 오히려 안 했어. 그래서 난 오히려 이번에 좀 재밌었어. 예전에는 안 믿었는데 나만의 것이 정답이고 뭐 뭔가 다른 사람들이랑만 다르게만 하려고 하는 이거는 난 조, 좋아하지 않거든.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내노라 하는 뮤지컬 배우 선배님들이 다 해놓은 역할이니까 내 라인 그대로를 좀 이렇게 잘 따라가면서 나만의 거를 잘 나오게 되면 뭐 좋지 않을까. 사실 좀 <laughs> 걱정되는 건 있긴 하지. 사실 나한테는 좀 약간 연예인 같은 존재들이셔서 다 내 이름이 그 선배님들 옆에 껴있는 것 자체도 스스로에게 뭔가 좀 민망하고 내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다고 생각해 나는. 이 근육이 드레스 같은 걸 입었을 때도 감춰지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어. 나는 그걸 오히려 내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해. 여자 같은 몸선이 있을 수 있겠지. 그런 사람이 못 되다 보니까 그냥 아까 이렇게 가자. 나는 나대로. 초반에는 Wig in a Box가 좋았는데 공연을 해보니까 Sugar Daddy가 참 좋더라. 전주하는 그 기타 소리가 있는데 사람을 좀 에너지를 만들어준다 해야 되나? 갑자기 막 다리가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막 갑자기 막 뭐 몸이 막 달콤한 게 좋아 입안 가득한 젤리롤 에이 Sugar Daddy. 첫 공연은 아 너무 떨었다 라고 할 수 있지. 총 몇 번 공연할지 이제 난 알 거 아니야. 나한테 매일매일 공연이 다를 수밖에 없어. 그래서 달라져. 내가 다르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달라져. 어쩔 수가 없어. 그날그날 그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주는 에너지가 진짜 다르거든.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내 공, 모든 회차를 놓치면 안 된다는 이런 얘기야. 사람이 원래 내가 아는 만큼 보인다고 또 내가 처한 상황에 맞게 빗대어서 볼 수밖에 없어. 작품이라는 건 항상. 나도 예전에 헤드윅을 이렇게 느끼지 못했고 지금도 내가 느끼는 헤드윅이 나중에 내가 느낄 헤드윅과 다르겠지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냐? 모든 사람. 어, 관객 여러분, 아, 보러 와. 꼭 내 공연이 아니어도 돼. 근데 내 공연을 보면 좋겠지?
여기다 말하면 돼요. 에이에스엠알하기 좋은 대사가 있어. 주머니 속에서 미제 캔디 봉지를 하나 꺼냈어요. 근데 그 봉지 위에 구미베어라고 써 있었거든요. 구미베어? 곰? 난 그 중에서 가장 큰 놈으로 하나 골랐어요. 음, 그 맛이란.